어, 오늘은 저는 음, 유명하셨던 불교 신자 한 분에 대해서 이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 세계적인 불교 지도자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평화운동가인 베트남의 틱낫한 스님에 관한 것입니다. 틱낫한 스님은 시인이시기도 했죠. 어, 또 학교에서 교편을 잡기도 했었는데, 이분은 우리가 전 세계에서 잘 알고 있듯이 평화운동가였습니다. 여러 나라를 다니시면서 평화를 부르짖었고 칠 개 국어를 구사하실 수 있을 정도의 대단한 의학 실력도 어, 가진 그런 분입니다. 이 틱낫한 스님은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대화하고 소통을 하면은 그것을 통해서 평화의 그 아름다운 나라로 다 들어갈 수 있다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갈파하신 분입니다. 그는 어, 베트남 전쟁이 발발하자 어, 행동하는 불교, 사회 참여 불교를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유신 군사 독재 시대 때에 소위 그 스님들 중에서 민중 불교를 부르짖으면서 행동하는 스님들이 많이 있었죠. 아마 이 시대 상황의 내용은 달리 하지만은 비슷했다고 봅니다. 어, 이 스님은 그러한 자기 고국의 절, 전쟁의 그 와중 속에서 어, 전란 피해자들에 대한 구제와 평화운동에 나섰지만은 결국은 어, 전쟁을 반대한다는 이유로 조국 베트남으로부터 추방을 당했던 그런 분입니다. 그는 그 후에 어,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이 평화운동을 계속했고요. 그 뒤에 결국 어, 북베트남이 이, 북베트남의 공산정권이 에, 들어서면서 어, 그는 고국으로 돌아오기가 더 어려웠고 또 에, 한쪽 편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는 결국은 남베트남, 북베트남 양쪽으로부터 다 배척을 당했던 그런 분입니다. 어, 그러나 틱낫한 스님 입장에서 볼 때는 전쟁으로 인해서 상처받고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한쪽만 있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어, 그는 그렇게 에, 흔히 말하는 이 좁은 정치가들이 말하는 에, 그 정부에서 말하는 어느 편을 들어야 되는 그런 좁은 측면에서 어, 우리 인류를 보거나 에, 어떤 뜻을 펼치고자 하는 그런 분은 아니었습니다. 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참 우리 예수님의 참 진정한 뭐라 그럴까요? 어, 일을 실천하는 그런 분이 아닌가라고 그런 생각도 간혹 어, 해봤습니다. 아, 우리 틱낫한 스님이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에 방문한 일이 계셨죠. 어, 한 번은 송광사에서 주무셨는데 그렇게 편할 수가 없었다. 전생에 나는 어, 한국의 성녀였던 것 같더라고 고백을 하면서 우리나라와의 추억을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어, 금년이죠. 뭐 한 달쯤 지났겠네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날 구십오 세 나이로 어, 틱낫한 스님은 어, 숨을 거두시고 말았습니다. 그가 떠나자 달라이라마는 그는 나의 친구자 나의 영적인 형제분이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인류의 고통을 해방하려고 했던 석가모니나 어, 또 어, 우리가 신앙하고 있는 예수님의 삶을 진정으로 산, 예수의 참된 어떻게 보면 제자의 삶을 산 그런 진정한 수행자가 아니었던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떠났지만 우리는 그를 무척 어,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틱낫한 스님이 우리 인류의 갈등을 없애고 평화를 우리 모두에게 심기 위해서 살다 가신 참된 수행자였다는 것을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마음속에 정말 틱낫한 스님이 살아오셨던 그 삶, 이해와 소통을 강조하고 그런 가운데서 평화를, 평화의 꽃을 피워서 그 세계가 우리 모든 인류에게, 특히 우리 한반도 갈라진 남과 북 양쪽에 다 잘 평화의 꽃이 피워졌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 되는 그런 자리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